다 외웠어?
찍었긴 했는데 발음이 제대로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다 찍었어?
찍었긴 했어요. 책으로 가지고.
다 외웠어?
음, 순간 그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단기 암기, 암기를 했어?
네.
선생님 노래 알아요?
뭐? 참아 할 순 없어. 지아?
네.
지아는 알아. 근데 술 한잔은 잘 몰라.
지안 알아요.
지, 지, 어, 지아 노래 잘하잖아.
음, 노래 엄청 좋아요. 네.
근데 지아 그 사람이 아직도 노래 내냐?
모르겠어요, 그냥.
아, 그래. 아, 옛날 노래구나, 그게. 그녀 절대로 찾을 수 없다고 나를 스쳐갔던 바람이 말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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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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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 어, 자, he 여기서부터 이어서 하면 되지. 자, 해봐.
아,
He he wrote out
He ruled out. 자, 이게 저게 theory예요.
theory
어, theory after theory.
theory
Stripe야. 이가 들어가네. Stripes.
don't
Don't keep them cool.
go
니도 초,
뛰어갔다 왔어요, 쌤. 알면서요. 태연 만났는데.
네, cool.
김태연이요.
그래.
아, 걔네 몸 있잖아. 그 혼자를.
<laughs> 자, 그 다음 거 해봐.
약 지키고 있어.
Stripes. 그 다음 뭐야?
I
Don't confuse.
Confuse.
confuse
자, 저게 predators야. 그러니까 predator, predator, predator.
pressure
어, predators before
Before?
before finding an answer.
finding an answer. 그래요. 자, 요거 어, 해석해 볼게요.
그는
그치. 이 사람이 십 년 이상 동안 연구를 했는데, 그 다음, 어, 그는 여기서 rule out.
배제
그쵸.
배제하다.
이게 뭔가 배제시킨 거예요. 룰이 규칙인데 거기서 out. 아니, 진짜, 못 오냐.
자, 그는 배제했어. 뭐를?
이론?
어, theory가 이론이죠. Theory after theory. 자, 이론을 하나하나, 하나씩 하나씩 배제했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일단은 여기에 대시 들어간 거를 하기 전에 얘랑 얘랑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아, 더워.
그러면은 before, 뭐 하기 전에, 뭐뭐 하기 전에.
뭐뭐 하고 배제했다는 거예요? 아, 어, 진짜 나 안 보여요.
자, 뭐뭐 하기 전에. 어, 뭐요? 어. 그래요. <clears throat> 자, 뭐 하기 전에?
찾기 전에 정답을
그렇지. 답을 찾기 전에 어, 이론을 하나하나씩 배제했다라는 거.
배제.
알겠지? 자, 그런데 이게 <clears throat> 여기야. 여기에 이렇게 대시로 들어간 거는 어, 이제 부연 설명. 추가, 그냥 추가 정보야. 그래서 이제 그냥 정보성은 떨어지는 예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론이 뭐냐? 자, 그 다음 거 해봐. <clears throat> 줄무늬가
줄무늬가 지키지 못한다.
뭐뭐 하지 않는다. 뭐를?
그들 시원하게 해주지 않는다.
그들을 시원하게 하지 않아. 그죠? 그러니까 그 얼룩말 줄무늬가 줄무늬가 있다고 해서 시원하게 하지 않고요. 그 다음 뭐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 뭐야? 이 줄무늬가 또 뭐 하지 않아. <clears throat> Confuse.
혼란스럽게 하지 않는다.
혼란스럽게 하지 않아. 누구를?
포식자들.
포식자들을. 그러니까 줄무늬가 있다고 해서 포식자들을 혼란스럽게 하지 않아. 그지? 어. 그래서 어 이것도 아니네, 저것도 아니네, 이렇게 계속 어 이렇게 배제를 시켜갔는데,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다음 거 해봐. In in 자, 이거 이천하고 이천십 단위로 갈 때는 이렇게 끊어서 읽어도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in twenty thirteen, in twenty thirteen.
Thirteen.
그 다음 읽어봐.
He set up fly trap
He set up <clears throat> fly traps
Cover
covered in
<clears throat> covered in
zebra
zebra skin
zebra skin
and
and
and for
for comparison
for comparison
comparison uh,
others
others
others covered
cover
covered in antelope.
in antelope skin 이라 나왔네요. 자, 어, 해석해 볼게요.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에
그는 설치했다.
그는 설치했어요. <clears throat> 자, set up 설치.
어.
자, 뭐를?
파리던
어, 파리 덫을 설치했어. <clears throat> 근데 여기에 명사가 나왔는데 갑자기 ed가 나왔죠? 그럼 얘는 뭐다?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는 것이.
꾸며 어
어. 자, 뭐예요?
얼룩말 있는 진
covered 하면은 덮여진, 어, 덮여진. 자, 뭐로?
얼룩말 가죽.
그렇죠. 얼룩말 가죽으로 덮여진 파리 덫을 설치했어. 오케이? 자, 그리고 그리고 자, 뭡니까? For comparison.
비교 위에
비교를 위해서. 그래요. 비교를 위해서.
뿅
자, 비교를 위해서.
다른 것들
자, 다른 것들이잖아. 그래서 다른 것들은 뭘 나타내?
파리.
파리 덫을 나타내죠. 그리고 비교를 위해서 항상 비교를 해서 해야 알죠. 그런데 뭐예요? 덮여진. <clears throat> 자, 뭐로 덮여진?
영양.
어, 영양. 이게 이제 그 사슴 있잖아요.
제가 아는 그 영양이에요?
사슴. 사슴. 사슴과 중에서 영양.
아, 그건 줄 알았는데 영양.
아, 그 이렇게 뿔 달려 있는
영양분?
<laughs>
어, 맞아. 어.
그거 아니에요? 그 뿔 해가지고 가려마시잖아요.
그래. 어. 어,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야?
왜
영양 가죽으로 덮인 파리 덫.
덮인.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겠지? 하나는 영양 그 가죽이고 다른 하나는 얼룩말 가죽으로.
어.
자, 이거를 한번 자, 설치를 했다 <clears throat> 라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됐냐? 자, 다음 거 읽어볼게요. 해봐.
He saw that flies
He saw, he saw that flies <clears throat> uh, seemed to avoid landing on the stripes.
seem avoid landing on the strip.
Stripe이라고. 씨. 아가 아가. 여기 S 봐봐.
네, 알아요.
S 빼고 E가 E로 끝난 거니 I 발음 나는 거야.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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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라이프, 라이프.
그래서 스트라이프예요. 아까 너희들 옷 중에서 스트라이프라고 하잖아.
왜 줄무늬 있는 거?
그래, 줄무늬인 거 스트라이프라고 그러잖아. 안 그래?
맞아요.
줄무늬 있는 거 안 입었는데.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해석해봐.
그는 보았다.
그는 보았다. 이제 관찰했죠. 그 다음 뭐요? 보았는데 <clears throat> flies, 파리들이 뭐뭐처럼 보였다.
파리들이 보인다. 아니,
자, 뭐 하는 것처럼?
피하는 것처럼.
피하는 것처럼. <clears throat> 자, avoid는 뒤에 ing만 써야 되는 어, 그거죠. 동사죠.
네.
<clears throat> 자, 뭐를 피해?
줄무늬 위에 내려앉는 것.
그렇지. 줄무늬 위에 앉는 것을 피하는 것처럼 보였대요. 파리들이. 아, 그러니까 얼룩말의 <laughs> 줄무늬가 뭐다? 파리를 내쫓기 위한. 자, 여기까지 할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오늘 그거 하고, 어, 내일 그거는 너희들 이제 내일 개학하니까 그래.
다가올 때를 위해.
자, 듣기는 일단 그러면 세 개만 해와. 세 개만. 알지? 세 개.
네.
어, 오늘 집에 가서 하고, 그 다음에 안내사항을 하고, 어.
성민아, 이것도 너 건데? 이거. 야, 너 가져가. 안 돼. 영어에 가져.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아니 왜?
아이, 개.
안녕히 계세요.
어.
내일은 잘 보이는 눈으로 돌아올게요.
제발. 그래. 어.
선생님, 저 다 해설 제작하러 가도 돼요?
어?
해설 제작하러 가도 돼요?
어, 네, 알았어.
이거 사. 어? 이거.
안녕히 계세요.